여러분, 드디어 그날입니다. 12월의 크리스마스보다 더 뜨거운 날. 전역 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우리 태형 씨의 생일 12월 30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 산타 할아버지는 25일에 오셨다 가셨지만 이분은 365일 우리 마음속에 상주하시죠. 오늘은 BTS 뷔 태형 씨의 생일을 맞아 태태랜드로 변한 2025년 연말에 대한민국과 전 세계 현황을 데이터와 비즈니스 관점에서 분석해드립니다.
본격 시작하기 전에 K컬처 타임즈 채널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채널 성장을 도와주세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대표님, 오늘 의상 신경 쓰셨는데요? BL layover 감성 듬뿍 담은 브라운톤이시네요?
제가 20년 전 엔터 비즈니스 초창기부터 봐왔지만 태형 씨 같은 아티스트는 전략 위에 있습니다. 그건 천재성이라는 영역이죠. 자, 청담동 셀린느 행사 기억하시죠?
아유, 말도 마세요. 청담동 일대 교통이 마비됐잖아요. 태형이가 차에서 내리는데 순간 영화제 레드카펫인 줄 알았어요.
여기서 비즈니스 포인트 하나 짚어드립니다. 보통 아이돌이 전역 후 6개월 정도면 적응기라고 봅니다. 그런데 뷔는 다릅니다. 복귀하자마자 명품 브랜드 ambassador 활동으로 해당 브랜드의 미디어 노출 가치 MIV를 수천억 원대로 끌어올렸습니다. 전역 빙기는 끝났고 황금기가 시작됐다는 걸 증명한 거죠.
역시 대표님 분석은 날카로우시네요. 자, 그럼 팬들은 이 축제를 어떻게 즐기고 있나요? 지금 성수동 연무장길이 뷔 스트리트가 됐다면서요?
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공간과 컨텐츠의 융합이거든요. 지금 성수동이 딱 그 교과서입니다. 특히 AK밸리 건물 래핑 광고 기간은 12월 25일부터 31일, 이거 주목하셔야 합니다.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성수동이라는 힙한 공간을 팬들이 직접 브랜딩해버린 겁니다. 유동인구 10만 명에게 강제로 노출되는 게 아니라 찾아오게 만드는 관광 랜드마크가 된 거죠.
와, 건물을 통째로 선물 포장하듯 감싸다니. 일본 팬분들이 준비한 성수 캔버스 전광판도 장관이더라고요. 한국 팬베이스 비인사이드도 오는 12월 31일까지 하이브, 강남, 홍대, 여의도를 달리는 생일 축하 wrapping 버스 서포트를 발표했어요. 하이브 인근 및 서울 일대에는 생일 축하 wrapping 버스 4대가 달리게 된다고 하고요. 뷔의 팬 수배우 V는 하이브 앞 택시 승차대에 30일까지 한 달 동안 디지털 광고를 진행하고 있어 하이브 일대의 공원, 대형 광고판, 쉘터, 도로 등에는 뷔의 생일을 축하하는 팬들의 사랑으로 가득 찰 예정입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팬덤 이코노미의 실체입니다. 일본 신주쿠 유니카비전, 그리고 러시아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보스타니아 광장까지 영하의 추위도 뚫어버리는 이 화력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글로벌 문화 무역 수준입니다.
문화무역이라니 표현이 딱이네요.
그럼 대표님, 2026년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이제 군대 문제도 다 해결됐잖아요.
여기서 제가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2026년은 뷔의 솔로 커리어 하이가 갱신되는 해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음악적 내공과 팬덤, 그리고 전역 후 더 성숙해진 이미지가 결합해서 대규모 월드 투어나 새로운 형태의 컨텐츠 결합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뷔라는 IP는 이제 음악을 넘어 패션, 예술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는 조 단위를 넘어설 겁니다.
와, 대표님, 그럼 저희 회사도 내년엔 뷔 관련 콘텐츠 더 많이 만들어야겠는데요?
당연하죠. K컬처 타임즈가 그 흐름의 맨 앞단에 서야죠. 제가 티켓팅 연습은 직원들 시킵시다. <laughs>
2025년 12월 30일 뷔 생일을 맞아 전 세계적인 축제 현장과 2026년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뷔 모먼트는 언제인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태형 씨, 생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보라해.
지금까지 K컬처 타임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채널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